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LG GPad II 10.1 FHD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상도가 그전 제품에 비해서 좀 더 좋아졌는데요. FHD로 바뀌었고 화면은 10.1로 꽤 큰 편이고요. 원래 태블릿은 안드로이드 태블릿 같은 경우는 소비적 목적으로 사용하는데 좀 더 적합합니다. 뭐 동영상을 본다거나 아니면 뭐 사진을 본다거나 음악을 듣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에 좀 더 익숙해져 있는데, 근데 화면이 이렇게 크면은 좀 더 다른 용도로도 더 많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소비적인 목적이 아니라 생산적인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건 좀 이따가 살펴보고 외형적인 부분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부분에는 카메라가 200만 화소의 카메라가 있고요. 후면 부분에는 500만 화소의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부분을 보면 지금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색이 좀 보이지 모르겠는데 얼핏 빛에 반사돼서 보면 이렇게 살짝 갈색 빛이 감도는 듯한 느낌의 뒤쪽에는 약간 금속을 입힌 듯한, 금속 커버를 입힌 듯한 그런 커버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매끄러운 타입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 스피커가 따로 있거나 한 타입은 아니고요. 뒤가 상당히 평평합니다. 두께도 좀 많이 얇죠. 스피커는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보면 양쪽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듀얼 스피커입니다. 양쪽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상단에 지금 왼쪽 위쪽 부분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원 버튼과 볼륨 조정 버튼. 근데 이렇게 큰 태블릿에서 화면이 한쪽 부분에 있으면은 이게 위아래 구분도 잘 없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거꾸로 들고 사용할 때도 있는데요. 이렇게 사용할 때도 있는데, 그럼 여기 눌러보다가 없네? 그리고 다시 이쪽 보고 이렇게 눌러보고 하겠죠. 근데 꼭 그렇게 전원 켜고 불편할 필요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화면을 두 번 눌러서 끄거나 두 번 눌러서 켜는 이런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원 버튼은 특별히 이용하지 않아도 상관없었고요. 볼륨 조정하는 부분도 이 위쪽 부분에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게 없었습니다. 측면 부분을 보면은 마이크로 SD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용량을 좀 더 확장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클라우드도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클라우드 저장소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리고 이 제품에서 또 확인해 볼 만한 부분은 이 리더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리더 모드를 이용하면은 약간 노란색 빛이 감도게 되는데요. 이게 블루 라이트를 제거해서 좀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부분은 새로 나온 기능은 아니고 그 전에 이미 있던 기능인데 지금 연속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내용인 거고요. 화면이 이렇게 큰데 사실은 이걸 이용해서 웹서핑을 한다거나 할 때 이렇게만 사용하면 좀 뭔가 많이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공간이 좀 많이 남죠. 꼭 예를 들면은 노트북 15인치를 사용해서 꽉 채워서 인터넷 화면을 띄워놓고 그것만 사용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윈도우 운영체제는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이렇게 작업하는 그런 재미가 있죠. 근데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에서는 그렇게는 사용하기 힘들지만 듀얼 윈도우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보면 오른쪽 아래쪽에 보면은 듀얼 윈도우 버튼이 있는데요.
듀얼 윈도우 버튼을 누르면은 두 개의 앱을 동시 실행해서 듀얼 윈도우를 지원하는 앱을 대서 두 개 동시에 띄워놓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크롬과 유튜브를 같이 띄워놨던 작업이 있는데 이걸 눌러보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딱 나눠 들어가서 한쪽에는 유튜브가 뜨고요. 네, 유튜브가 뜨고 그리고 한쪽에는 웹서핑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 화면 비율은 조정할 수도 있고요. 제가 조정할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웹서핑 화면도 확대 축소를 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화면이 작아진다고 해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동영상 보면서 웹서핑 한다든지 이게 이 식으로 비율로 조정해서 조정이 가능하죠. 반대로 유튜브도 이렇게 작게 조정해 놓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음악이나 뭐 그런 즐길만한 요소거리들이 상당히 많은데 음악을 켜놓고 그 다음에 제가 웹서핑을 하는 그런 형태로 해서 사용도 가능하죠. 그래서 좀 더 큰 화면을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앱도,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앱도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보면은 워드하고 엑셀 뭐 이런 것들, 파워포인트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여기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노트북에서 막 사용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윈도우 10 운영체제나 뭐 윈도우 8 이상의 운영체제 사용하면은 그 앱 스토어에서 이런 앱들을 설치해 놓고 앱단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앱들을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도 그대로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장소를 예를 들면 문서 저장한 걸 PC에서 저장을 했습니다. 근데 저장을 클라우드, 그러니까 원드라이브에 저장을 해 놓으면은 여기서도 그대로 원드라이브에 있는 문서를 가져와서 다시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에서 작업하다가 집에서 작업하다가 다시 또 급하게 들고 나가야 될 때 노트북이 아니라 이걸 들고 나갔을 때도 바로 들고 가서 이렇게 터치로 키보드 입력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키보드가 있다면 키보드 이용해서 터치로 키보드 입력을 해서 문서 작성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워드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실행을 해보면 표시, 네, 제가 그전에 작업했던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새 파일에서 그전에 작업했던 내용 같은 것도 나타나고요. 그리고 새로 만들기에서 제가 뭐 원하는 샘플 같은 거 선택하면은 그걸 띄워놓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작업할 수 있고 뭔가 내용을 바로 입력할 수 있고요. 터치로 작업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 앱은 터치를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애초에 고안된 그런 앱이기 때문에 이거는 윈도우 태블릿에서도 마찬가지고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터치 이용해서 조작해서 제가 뭐 원하는 대로 뭐 크게 조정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컴퓨터되고 뭐 삽입해서 차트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메모 넣을 수 있고 이렇게 입력을 해서 넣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적인 목적 외에 생산적인 목적으로 뭔가 문서를 작성한다거나 아니면 사진 찍어서 거기에 내용 넣어서 문서를 만든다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할 때도 안드로이드 태블릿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키보드 이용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해보니까 이게 큰 화면이 필요하신 분들, 그러니까 좀 고정된 장소에서 아니면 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좀 이렇게 가끔 필요한 장소에서 딱 꺼내서 노트북처럼 쓰고 싶은 분들, 근데 좀 노트북을 들고 다니기 좀 번잡하고 뭔가 소비적인 목적으로 좀 더 많이 사용하는데 가끔 생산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분들은 이런 제품이 상당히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실제 사용해봤을 때 그런 느낌 많이 받았고요. 게임 같은 것도 해보면 잘 됩니다. 게임도 물론 당연히 잘 되고요. 제가 이 게임을 좀 한동안 좀 해봤었는데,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좀 이게 화면이 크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좀 큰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좀 게임을 좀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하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게임도 큰 화면에서 좀 할 수 있고요. 동영상을 보는 부분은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서 동영상 보거나 아니면은, 이거 외에 보면은 또 보면은 그 전에 유플릭스도 들어가 보면은 영화가 상당히 많은데요. 상당히 많은데, 이런 영상들을 제공해서 이렇게 본다고 했을 때도 이제 큰 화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유플릭스를 사용하는 분들이 이제 그 외부에 자주 있거나 하는 분들이 자주 쓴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영화 같은 거 항상 이렇게 놓고 다니기 불편한데 그냥 필요할 때만 그냥 바로 눌러서 보고 싶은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이렇게 사용하면은 영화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그냥 눌러서 그냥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와이파이를 이용하는 게 좀 좋긴 좋겠죠. 이렇게 데이터 사용하면 데이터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큰 디바이스가 좀 필요하신 분들, 사용해보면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이렇게 큰데도 그전 제품 같았으면 좀 이렇게 무게 많이 나가는 거 어쩔 수 없지만 배터리 용량이 크기 때문에, 근데 많이 두꺼워지면 좀 많이 불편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좀 많이 얇아지고 베젤이 좀 적당히 좀 두께 있어서 쥐기도 편하고 느낌이 괜찮습니다. 무게는 조금 있습니다. 배터리 무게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있는 거고요. 이게 7400mAh로 되어 있는데 이게 상당히 많이 큽니다. 이렇게 배터리 팩으로 7400mAh를 들고 다닌다고 해도 상당히 크고 무거운데요. 그런 게 여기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배터리 시간이 상당히 많이 좀 오래 가는 편이고 충전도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충전한다면은 물론 밤에 잠들기 전에 충전해놓고 아침 들고 나가면 충분히 그날 하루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이고요. 별도 배터리 팩 들고 다니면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진짜 사용해보니까 스마트폰 늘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 많이 받았는데, 확실히 되는 건 다 되는, 그런 태블릿이었습니다. 화면이 큰, 그런 제품이죠. 간단하게 LG GPad II 10.1 FHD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